영광을 받으시는 우리의 예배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가운데는 오늘 이 시간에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고백하는 심정으로 나오신 분도 계시고 또 어떤 분은 습관을 쫓아오신 분도 있을 줄 알아요. 제가 볼 때 여기에는 단 한 사람도 누구도 의심하거나 한번 이렇게 보자 하고 방관하는 자세로 오신 분은 없다. 저는 그렇게 기대를 합니다. 그러나 전 모르죠. 저는 이제 그렇게 기대할 뿐인데 여러분 가운데 누구라도 단 한 사람이라도 뭐하나 보자 이런 마음으로 오신 분이 있다면 회개해야 합니다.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이 예배 시간에 또는 설교자를 시험하거나 또 우리 모인 성도들을 이렇게 돌아보고 방관하거나 구경삼아 이런 식의 마음을 가지고 오면 그건 저주예요. 저주. 이 자리는 축복의 자리요, 생명의 자리요, 그리고 뭐예요? 기쁨의 자리가 돼야 되는데 내 마음이 그런 마음을 가지고 온 그 사람은, 그 심정은 저주일까요? 복일까요? 그 저주예요. 그 예배 드리는 것 같아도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뭐예요? 구경꾼이에요. 그러니까 교회는 그런 사람은 하나님께서는 가만히 내버려 두라 그러셨어요. 하루는 제자들이 여러 가지 일 가운데서 익은 알곡과 쭉정이 가라지 같은 것이 함께 나는 것을 보고선 걱정하는 말을 할 때 가만히 두라 그랬죠.
네.
왜요? 그것 뽑아낸다고 하다가 다른 성한 것들도 다칠까 봐 가만히 두라 그랬어요. 언제 그게 다 드러나고 솎아져요?
예수님.
그렇습니다. 심판날, 마지막 추수 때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 제가 볼 때는 그런 분은 없으리라고 기대하는데 단 한 사람도 여러분 마음 가운데 교만하게, 오만하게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의를 드러내려는 그런 마음으로 참석하는 분은 한 분도 없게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제가 지금 하는 이런 이야기들은 뭐 생각해서 하는 게 아니에요. 준비해서 한 말도 아니에요. 그냥 그런 말씀이 나와요 지금. 왜 그런지 저도 말하는 저도 몰라요. 왜 그러나. 저는 그저 하나님 앞에 설교하면서 준비한 것도 제껴버리고 하나님 말씀하게 하시면 그냥 하는 거예요.
음.
설교자는 그거예요. 다른 게 없어요. 내 말하는 게 아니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여러분은 설교자를 다른 일반 강사들이나 강연자들과 다르게 여기잖아요. 그렇습니까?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니까 저는 그런 면에서 설교자로서의 책임감이 얼마나 큰지 몰라요. 생명을 걸고 하는 거란 말이에요. 여기서 잠깐 짧은 길을 걸어오는 순간이었지만 여러분에서 기도하며 무거운 마음으로 제가 왔어요. 이게 우리 할렐루야 하는 이 말도 그냥 내뱉는 게 아니에요. 제가 언젠가 여러분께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제가 할렐루 그러면 여러분 뭐라고 응답하신다 그랬죠?
야.
야 그랬어요. 모르는 사람들은 야 그랬다고 야! 야! 야 임마! 그런 식으로 야 그랬는데 그거 아니에요. 야라는 말은 야훼라는 말로서 여호와를 칭하는 말이라 그랬죠? 우리 한번 해봅시다. 할렐루 그래.
야.
우리 다 같이 할렐루야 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이 한마디에는 어마어마한 것들이 담겨져 있다 얘기예요. 제가 지금 할렐루야 성도간에 인사합시다 하는데 갑자기 그 이야기를 하게끔 지금 여러 말을 하게끔 하시는 감동이 있어서 잠깐 얘기를 했어요. 오늘 말씀은 너무나 복된 말씀을 제가 가지고 왔어요. 근데 왜 서두에 이런 얘기가 나온지 저도 모르겠어요. 자, 아무튼 여러분 은혜 받으시기 바라는데 우리 한번 따라서 하십시다. 하나님의 은강을
하나님의
구하는 여생. 우리 다 같이 한 번에 하십시다. 하나님의 은강을 구하는 여생.
하나님의 은강을 구하는 여생.
그렇습니다. 제가 한 40년 지기 목사님이 계세요. 제가 학생 시절에 저를 가르쳐 주셨던 전도사님이신데 그분이 목사가 되셔서 지금은 군목도 지내시고 서울에서 큰 교회를 지어가지고 거기서 사역을 하시는 목사님이 계세요. 근데 그분이 아드님을 생산했는데 그 아드님의 이름을 은강이라 지었어요. 이 은강이란 뜻이 뭘까요? 네, 은강이란 뜻은 은혜와 평강, 그 말 뜻을 합자한 거예요. 그래서 은강이라 했어요. 오늘 제가 여러분 앞에 하나님의 은강을 구하는 여생, 그렇게 제목을 삼았거든요. 여기 여생도 제가 혹시라도 이렇게 혼란스러울까 봐 한자로 두 자를 썼어요. 하나는 뭐예요? 내 남은 여생, 남은 생. 또 하나는 나라고 하는 여, 나를 여라 그러잖아요. 나의 생, 내 남은 생애 동안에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에게 넘치기를 바랍니다. 그런 뜻이 담겨있는 제목이에요. 복된 말씀 맞죠? 저는 오늘 여러분을 축복하고 여러분이 잘 되기를 응원하는 그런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는데, 이것은 제가 여러분에게 전하는 것일 수도 있지만 이미 성경 오늘 갈라디아서를 보니까 바울 사도가 갈라디아 교회 성도들을 향해서 여러분에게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축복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바울 사도의 그 축복이 저에게도 임했을 뿐 아니라 저도 그 받은 바 축복을 여러분에게 나눠드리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여러분의 받은 바 은혜와 평강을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나눠줘야 되겠는데, 여러분 나눠주고 싶어도 내가 가진 게 어떻게 해야 나눠줄 수 있어요? 있어야 나눠줘요. 내가 나눠주고 싶어도 없으면 나눠줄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우리는 착각 속에 사는 것이 없는데도 있는 척하면서 살 때가 있어요, 없어요? 또 없는데도 못 줘가지고 꼬다가도 주는 사람도 저는 봤어요. 그렇게 하고 우리 살잖아요. 내가 있어야 뭐든 나눠주게 되더라고요. 근데 여러분이 나도 누군가에게 나눠주고 싶을 때는 있어야 되듯이 내 마음속에 은혜가 없는데 은혜 나눠줄 수 있어요, 없어요? 그건 거짓말이에요. 그거는 우리가 같은 예배 드려도 많은 사람들이 사모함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어쩌나 보자 이렇게 하는 사람은 그건 복이 아니라 뭐라고요? 저주라고 했던 것 같이 없으면서 나눠줄 수 없는 거예요. 평강도 마찬가지예요. 내게 평강이 없는데 기쁨이 없는데 내가 다른 사람을 평화롭게 해준다, 기쁘게 해준다, 말이 돼요, 안 돼요? 말이 안 돼요.
아멘.
말이 안 되는 거잖아요. 그러므로 여러분 마음속에 은혜와 평강이 넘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은강이라 했을 때 이 말은 은혜와 평강이다, 이렇게 아시면 되겠습니다. 그런데 여기 은혜 은자에는 은혜라는 말과 은총이라는 말 두 가지 말이 또 함축되어 있는 내용이에요. 그러면 은혜와 은총은 무엇일까 하는 거예요. 제가 이미 이 부분은 여러분 앞에서도 말씀을 전해드린 걸로 기억을 하는데 여러분 아실지 모르겠어요. 누가 한번 씩씩하게 이야기를 해주세요. 은혜와 은총이 뭐가 다를까요?
아멘.
예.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좋습니다. 잘하셨습니다.
아멘.
보세요. 은혜는 내가 누구에겐가 받은 은혜를 도로 갚아줄 수 있는 거 없는 거?
있는 것.
있는 거예요. 여러분 다 은혜 받고 사신다 그랬죠? 우리 제가 설교했던 기억이 생생해요. 여러분 받은 바 은혜를 나는 또 누구에겐가 나눠줌으로써 그 은혜를 베풀어 줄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아멘.
근데 은총은 뭐예요?
아멘. 아멘.
아멘이 아멘. 은총은 받은 바 은혜를 갚고 싶어도 갚을 수 없는 은혜.
주여, 주여.
그게 뭐예요? 은총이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오늘 제목을 잘 보면 하나님의 은강을 구하는 여생이라 그랬는데, 여기서 구한다는 건 뭐예요? 다고 다고 하는 거잖아요. 하나님 앞에 주십시오 하고 원하는 거, 그게 구하는 거지요. 바라는 거, 그게 구하는 거지요. 다시 말하면 여기서 하나님의 은강을 구한다고 하는 것은 하나님 앞에 갚을 수 없는 은총만 구하는 게 아니라 은총은 갚을 수 없는 거라 그랬잖아요.
주여.
내가 갚을 수는 없으니까 갚을 수 없는 거 나 주세요 하고 구하는 그런 욕심쟁이가 되지 말고, 기왕이면 받은 바 은혜를 내가 주님을 위해서 드릴 수 있는 거, 그거 구하라는 거예요. 남은 여생 동안은 주십시오 주십시오만 아니라 주시면 내가 이거 가지고 또 가서 나눠주겠습니다 하는 그런 고백적인 마음, 헌신하는 마음으로 주님 앞에 구하여서, 여러분 나는 힘 없어요, 능이 없어요, 가진 것 없어요, 배운 것 없어요, 낙심하고 절망하고 실망하고 한탄하고 남은 생을 사실 것이 아니라, 내가 앞으로 1년을 살든 10년을 살든 앞으로 어디 보자 한 3, 40년을 더 살든 남은 생애 동안에는 못 갚는 은혜만 구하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도 누구인가가 베풀어 줄 수 있는 힘을 주셔서 그 힘 안에서 나도 베풀며 살는 삶을 살게 해주십시오. 그렇게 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자 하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나이가 많이 들었으니 무조건 달라고만 하고, 또 나 도와만 달라고 하고, 나 누구에게 의지만 하려고 하고, 그렇게 하면 자녀손이라 할지라도 부모된 자, 우리 선조된 사람들을 좋아할까요? 좋아하지 않을까요? 아이고 왜 내가 안 되지고 오늘도 이렇게 건강하시냐고 말은 안 하지만 속으로 어쩌겠어요? 하겠지요. 그 꼴 보고 사느니 빨리 어떻게 하는 게 좋아요? 그렇잖아요. 이게 남은 생은 어찌됐든지 간에 갚을 수 없는 것만 바라고 구하고 찾고 할 것이 아니라 갚을 수 있는 그것을 내가 기대하고 소망하면서 주님의 은혜를 베풀어주고 나눠줄 수 있는 믿음의 백성들 다 되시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런데 여기 진정으로 여러분이 예배를 참여하셨다고 하면 여러분은 이미 가진 자일까요? 갖지 못한 자들일까요? 가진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뭘 가지셨습니까? 그래요. 여러분 지금 말씀을 입을 벌려서 얘기를 하셨든 마음으로 대답을 하셨든 여러분이 지금 응답하신 그것들 있지요. 그것을 가진 것을 나눠주시라는 거죠. 베풀어 주라는 거죠. 어떤 마음으로? 위선된 마음, 거짓된 마음, 가증한 마음, 그리고 사심으로 나눠 주면 되겠어요? 안 되겠어요? 안 되죠. 어떻게 해야 되겠어요? 그렇죠. 사랑하는 마음, 진심으로, 참된 마음으로, 그리고 온전한 마음으로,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우리가 나눌 때 그것이 어떻게 돼요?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나눠지는 역사가 될 줄 믿으시면 아멘 해보십시오. 아멘.
우리가 그리스도의 사랑을 가졌고 예수에 대한 믿음을 가졌고 부활에 대한 소망을 가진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두루 가진 우리이지만 그걸 베풀어주고 나눠줌에 있어서 인색함으로나 억지로나 거짓된 사심으로 우리가 하게 된다면 그것을 받는 자에게 그것이 독이 될까요? 약이 될까요? 네. 두말하면 잔소리. 여러분, 다른 사람들에게 독 주는 게 좋겠어요? 약 주는 게 좋겠어요? 근데 이상하죠. 약 중에는 대체로 그 약이 달대요, 쓰대요. 그거 참 너무 그 이야기가 어려워요. 그래서 아이들에게는 약 잘 먹게 하려고 약에다가 무슨 맛을 가미한다죠? 단맛을 가미한다는데 그래도 효과가 있는 건가요? 어쨌건 써도 우리가 약이 될 수 있는 것을 나눠주고 베풀어 줄 때 그것이 우리가 베풀 수 있는 그리스도의 참 사랑인 줄 알고 베풀어주고 나눠줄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을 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기 은혜에 대해서는, 여기 은혜 은자에 대해서는 은혜와 은총으로 이렇게 이야기를 했어요. 강이라는 건 뭐예요? 이건 평강을 얘기해요. 평강이라는 건 뭘까요? 평강이라고 하는 말과 평안이라는 말과 평화라는 말 여러분 다 들어보셨죠? 그러면 평화와 평안하고 평강은 뭐가 다를까요?
다르죠.
다르죠?
네.
그게 뭐가 다를까요?
평화는 운이 편안한 거.
네?
운이 편안한 거요.
운이 차는 거요.
움.
마음, 그래요.
네.
그리고요.
평화는 전체가 다
전체가. 그리고요.
네.
그 평강은요?
평강은 이제 자기 아픈 사람.
그렇습니다. 우리 박수 한번 쳐주세요. 우리 아버님이 50년 신앙생활 하신 분이라고 본인이 얘기를 하신 걸로 알아요. 근데 우리 한 50년쯤 신앙생활 하다 보면 보이는 게 없어요. 이제 뭐 모든 사람들에게 내가 신이 된 것 같이 우리가 할 때가 있어요. 우리 삼가해야 돼요. 저도 한 56, 7, 어머니 뱃속까지 하면 58년 차 신앙생활을 해요. 그러다 보니까 어떨 때는 50년이라 그래서 어이구 우리 동생 왔네.
아니요. 제가 말씀드릴게요.
네. 설교할 때는 잘 들으세요. 우선 제게 주신 거니까. 저 교만한 놈, 저 오만한 놈, 저건 건방진 놈 그러지 마시고 이제 예배 후에 이제 저 만나고 가세요.
그럽시다.
그러죠. 지금은 이제 5분 남았어, 제.
네.
보세요. 이제 평강을 얘기하려고 그래요. 우리 저 선생님이 얘기를 해주신 것처럼, 아버님이 얘기해 주신 것처럼 평화와 뭐요 또
안.
평안이라 하는 것은 우리 심적인 거예요. 그죠? 이 평안이라는 것은 개인적으로 우리 마음이 편안한 걸 그걸 얘기하지요. 평화라고 하는 것은 개인의 마음이 편안한 상태가 모든 사람들과 많은 사람들과 확대되어진 평안을 얘기하는 거예요. 평강은 뭘까요? 여기에 심적인 것, 마음적인 거를 포함해서 육신, 건강, 우리 육체에 안정된 것을 포함한 말이 평강이에요. 그러면은 아까 은혜와 은총에도 차이가 있다 그랬죠? 그런 것처럼 평강도 마음의 평안만이 아니라 무엇의 평안도 포함되는 거예요? 육신의 평안도 포함된 거죠. 그러니까 여기서 하나님의 은강을 구한다는 건 뭐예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갚을 수 있는 것도 있고 못 갚을 수 있는 은혜도 있는데 기왕이면 못 갚는 것만 구하는 게 아니라 갚을 수 있는 은혜도 우리가 구하되 마음의 평안만이 아니라 육신의 뭐도 건강도 함께 우리가 구함으로써 하나님이 나에게 건강을 주시는 한은 내 눈이 감기는 그 순간까지 우리가 잠을 자면은요, 영원히 잡니까? 아니면 자고 나면 적당히 되면 깨어납니까? 깨어나죠. 근데 깨어날 시간에 깨어나지 못하고 그냥 계속 자는 게 3일, 4일, 열흘, 한 달, 열흘, 뭐 몇 년 되면 그걸 뭐라고 그래요? <laughs> 영면하셨다 그러잖아요. 영원히 잠드셨다 그러지요. 우리가 영면하기 전까지는 내가 육신의 건강이 있을 동안 어떻게 하자는 거예요? 그리스도의 사랑과 평안을 전해줄 수 있는, 우리에게 주신 그런 믿음과 소망과 사랑을 나눠줄 수 있는 그러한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할렐루야. 그렇게 우리가 기도하고 살면 좋겠어요, 안 좋겠어요? 좋겠죠. 그걸 전하라고 오늘 저를 여기 보내주셨어요. 이제 저는 말씀을 마치고자 합니다. 사실은 오늘 성경 말씀에 있는 내용만을 전하려고 그랬어요. 그런데 그 말씀 전하기 전에 제가 처음에 저도 모르는 얘기했다 그랬죠. 여기 바탕이 그렇게 돼 있었어요. 여러분 씨 뿌리기 전에 밭이 막 시원찮으면 탁 엎어가지고 골고루 부드럽게 한 다음에 뿌리죠. 난 그렇게 씨를 뿌리러 왔는데 왠지 모르겠어요. 오늘 밭이 그래가지고 딴소리 하다가 오늘 전할 말씀은 사실은 반도 못 전했어요. 그래서 이제 오늘 덮으려고 그래요. 예수 안에서 우리는 형제요 자매요 하나님의 아들, 딸로서 가족이 되었어요. 믿습니까? 그럼 여기에서 우리는 정도의 차이도 있고 환경이나 여러 가지 상황 속에서의 경우의 차이는 있지만 우리는 아버지라 이름하는 아버지 안에서 우리는 모두가 뭐예요? 가족이 되었다. 요즘에는 새로운 가족의 개념을 정치적으로 법률적으로 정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이것은 신학적인 하나님과의 관계에서의 이야기가 아니라 정치 사회학적으로 그리고 하나님을 모르는 인간학적으로 만들어지는 법률이기 때문에 이것은 우리가 동의할 수 있어요, 없어요? 없는 거예요. 그것을 우리가 알고 이 법 일선에서 수고하고 애쓰는 법률가들, 정치인들, 사회 지도자들이 하나님을 모른 채 인간의 생각, 사람의 생각으로 또 하나 지킬 수 없는 법을 만들어서 그 법을 가지고 사람을 올가매거나 또 그것으로 악한 법으로 사람들을 또 변개시키고 변질시키는 이런 악한 세상이 되지 아니하기를 위해서 여러분 남은 세상, 남은 기간 동안에 하나님의 은강을 구하는 기도의 남녀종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